용서가 필요한 이유. 며칠 전 작은 연못을 지나쳤다. 물 위에는 마른 나뭇잎이 떠 있었다. 가만히 보고 있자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. 내 마음 속에도 저런 게 떠다니고 있진 않을까? 누군가에게 들었던 말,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의 시선, 나를 시샘하고 비난했던 순간들. 그것들을 가슴에 담아두면 뭐하겠나? 결국 상처받는 건 나뿐인데. 덩달아 남을 미워하고 남을 비난하면 뭐하겠나? 결국 힘들어지는 건 나뿐인데 사람들은 가끔 용서를 오해한다. 내가 왜 용서해야 하지? 잘못한 건 저쪽인데 이걸 용서하면 내가 바보가 되는 거 아닌가. 하지만 용서는 남을 위해 하는 게 아니다. 용서는 결국 나를 위해 하는 것이다. 마음에 오래 묵은 감정을 비우지 않으면 결국 나만 아프다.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듯이 누군가도 나를 아프게 했을 것이다. 그래서 용서는 필요하다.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, 나를 위해서 연못 위에 나뭇잎이 바람에 밀려 천천히 떠내려갔다. 그걸 보며 생각했다. 그래, 그냥 이렇게 흘려보내면 되겠지.